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주간 종합뉴스 시작합니다. 무안공항 참사 사건이 경기국제공항 사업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국제공항 사업을 군공항 이전 사업으로 규정하고 반대해온 화성 지역 시민사회단체가 문제점을 지적하고 나섰는데요. 철새 등을 감안할 때 무안보다 더 위험한 여건이라며 화성호 공항 개발에 반대 입장을 확실히 했습니다. 보도에 김성원 기자입니다.
수원 전투비행장 화성 이전 반대 범시민대책위원회 제8차 총회. 자리에 모인 50여 명의 시민들은 올해도 수원 군공항 화성 이전 반대 의사를 분명히 했습니다. 비행장 이전이 특정 집단과 정치인들에 의해 계속되고 있다며 반드시 막아내겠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특히 무안공항 여객기 참사를 언급하며 화성 후보지는 그보다 더 악조건이란 점을 강조했습니다.
안타까운 제주공항 여객기 참사로 179명의 소중한 목숨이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수원군공항과 경기국제공항의 화성 이전 반대를 위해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자리에 참석한 화성시의회 의원들도 수원시의 바람이 결코 뜻대로 되지 않을 것이라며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부터 환경문제라고 하는 것부터 이게 현실적으로 좀 어렵다 이제 이런 그리고 인천시장 강화군수 등등.
천혜의 자원을 후손에게 물려주는 것이 어른들의 사명이라고 밝혔습니다.
위원장님 같이 보는 들어오면 안 되는 곳이라고 저는 다시 한번
우리 후손들에게 정말 물려줘야 될 소중한 그런 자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계신 분들이 좀 정말로 힘을 합쳐서 우리 세대에 유산을 물려줄 수 있도록.
기사가 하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무엇보다 중요한 안전 문제와 관련해 가지고 안전 문제를 검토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범시민위는 수원시의 반대 입장을 지속적으로 전하고 경기도와 국방부에 화옹지구 후보지 지정 철회를 촉구해 나갈 예정입니다. 또 전투비행장 이전을 위한 관련 기관들의 움직임이 보일 경우 대규모 시위까지 벌인다는 입장입니다. Btv뉴스 김성원입니다.
화성시가 시립 반려동물 진료센터를 설립할 계획인데요. 지역 동물병원의 반대가 큰 상황입니다. 한때 사업을 보류하는 것이 아니냐는 관측도 있었는데 화성시가 사업 보류는 없을 것이라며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계속해서 김성원 기자입니다.
화성시는 올해 시립 반려동물 진료센터 설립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시민 누구나 이용할 수 있고 기준 진료비의 최대 70%까지 감면해주는 반려동물을 위한 보건소 개념의 시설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후보지는 동탄 2신도시로 건물 임대와 시설비 등에 예산 5억 원을 투입한다는 구체적인 계획까지 마련했습니다. 하지만 지역 수의사들은 화성시가 간담회 등 소통 없이 일방적으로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며 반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들은 시가 계획하는 진료센터가 초임 수의사들만이 근무하게 될 것인데 이럴 경우 각종 사고가 발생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시민 모두가 이용할 수 있는 공공동물병원은 시장 경제의 혼란을 초래할 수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오늘 또 한 마리 치료를 했어요. 할 정도로 보통 많이 해야 세 마리. 설사 그게 보건소를 만들어서 효과가 좋다면은 얼마든지 좋은 진료를 받는다면 그게 필요하겠죠. 근데 그렇지도 못할 거라고.
일부 동물병원은 저소득 가정을 위한 반려동물 진료비 지원금을 확대하고 센터 설치는 백지화할 것을 촉구하고 있는 상황. 이 같은 논란 속에도 화성시는 센터 설치를 보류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반려동물을 기르는 가정이 적지 않고 무엇보다 민선 8기 공약으로 시민과의 약속이라는 겁니다.
보류는 아니고요. 장소 검토 중이고 의견 수렴해가지고 이제 만나 뵙거나 해가지고 네, 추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보류는 아니에요.
하지만 화성 지역 수의사들은 시가 사업 방향을 우편으로 공유한 이후 공청회 등 일정에 대해서는 한마디 없다며 여전히 반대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사업 시행 과정에 진통이 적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Btv뉴스 김성원입니다.
시흥시가 경기형 과학고 설립을 위한 2단계 관문을 통과하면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학교 설립을 위한 땅을 제공하고 바이오 분야에 특화하겠다는 계획이 경쟁력을 확보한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시는 과학고 최종 선정까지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조윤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시흥시가 추진하는 과학고 설립에 파란불이 켜졌습니다. 지난해 12월 경기도교육청이 시흥시를 과학고 신설지역으로 예비 지정한 데 이어 최근 두 번째 관문인 특수목적고 지정운영위원회의 심의를 통과한 겁니다. 이번 2단계 심의 통과에 지역에서는 환호하는 분위기입니다. 시흥의 과학고 유치를 염원했던 시민들은 최종 관문까지 무난하게 통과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2단계 통과 소식을 듣고서 많은 분들이 기뻐하셨고요. 그 3단계 심사에서 특별히 뭐 문제가 있지 않는 한은 통과될 거라고 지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많은 학부모님들하고 유관단체들에서 관련해서 여러 가지 그 교육 프로그램이라든가 하는 부분에 대한 아이디어들도 많이 주고 계십니다.
이번 심의에서 시흥시는 바이오 특화 교육과정과 과학고 설립 시 기존 부지 제공 등 지자체의 안정적인 지원에 기반한 설립 계획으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시흥시는 바이오 특화단지와 서울대학교 시흥캠퍼스를 연계해 바이오 생명과학 분야를 특화할 예정으로 지역 특성에 맞는 고급 인재 양성과 양질의 교육 환경 제공을 강점으로 내세웠습니다.
그래서 서울대 시흥캠퍼스 하고 있는 그런 바이오 분야에 대해서 교과정에 저희가 포함을 시켜가지고 저희가 신청서를 제출을 했고요. 이 부분이 강점으로 작용을 해서.
시흥시 과학고는 오는 3월 중 교육부 장관 동의를 거쳐 최종 확정됩니다.
시흥시가 최종 선정되면 시흥 은계지구 내 학교 부지에 2030년 3월 개교할 예정입니다. Btv뉴스 조윤주입니다.
최근 경제 불황 속에 중앙정부가 제 역할을 못하면서 지방정부들이 앞다퉈 자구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수원시는 지역화폐 가맹점 제한을 완화해 대상 점포를 늘리고 1,000억 원 정도의 지역 중소기업 투자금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주하영 기자입니다.
빼곡한 간판 밑으로는 이미 문을 닫은 상점이 즐비합니다. 장시간 관리하지 못한 듯 점포 주변엔 쓰레기가 나뒹굽니다. 경기도 내 점포 수는 5년 만에 처음으로 개업하는 점포보다 폐업하는 점포가 더 늘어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수원시정연구원이 주관한 위기의 민생경제 대전환 토론회에서 이재준 수원시장은 민생경제 회복을 위해 지방정부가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중앙정부에만 매달려 그 역할을 기대할 수는 없는 실정이기 때문에 지방정부의 적극적인 역할을 강구하자는 차원입니다. 정책과 수단을 발굴하고 특히 시민들한테 체감이 돼야 됩니다. 체감이 되지 않는 정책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수원시는 중소기업의 자금난, 인력 수급 등의 숨통을 트이게 할 수원기업 세비펀드를 1차 모금에 이어 2차 1천억 원 이상을 하반기에 조성합니다.
처럼 투자 네트워크 등으로 많은 기업의 100억 원을 투자해서 1,000억 원을 이상
종사자 수 50인 이하 중소기업이 올해 신규 인력을 채용하면 1인당 최고 300만 원을 지급해 고용 부담과 인력난을 덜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올해 지역화폐인 수원페이 예산도 지난해 2배 이상인 411억 원을 투입합니다. 소비자의 인센티브를 확대하는 것은 물론 지역화폐 가맹점 혜택도 늘린다는 구상입니다.
12억 원 이하의 제한 기준을 30억 원으로 상향할 것을 도에 건의할 계획입니다. 기업형 슈퍼마켓을 제외한 대부분의 점포에서 사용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원시는 이번 토론회를 바탕으로 본격적인 민생경제 회복을 위한 정책과 예산 반영에 나설 계획입니다.
그리고 20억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이벤트 참여 정부에서 결제를 하면.
Btv뉴스 주하영입니다.
광명시가 설 명절 전에 모든 시민에게 10만 원씩 민생안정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약 295억 원의 예산이 들어갈 예정인데요. 이를 놓고 광명시의회 국민의힘 의원들이 강력히 반발하고 있습니다. 조윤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광명시가 1인당 10만 원씩 모든 시민에게 민생안정지원금을 지급합니다. 관련 추경 예산안이 시의회를 최종 통과하면서 민생안정지원금을 지급할 수 있게 된 겁니다.
민생 안전회복지원금을 빠르게 1인당 10만 원씩 우리 시민들한테 지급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하고요.
조례안은 참석 의원 10명 가운데 무소속 이지석 의장과 더불어민주당 의원 5명 모두가 찬성하면서 통과됐습니다. 선별 지원을 강조하며 민생안정지원금 지급을 반대했던 국민의힘 측의 주장은 힘을 잃은 셈입니다.
국민의힘은 즉각 성명서를 내고 민생안정지원금은 무차별적인 현금 살포이자 포퓰리즘이라며 강하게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취약계층을 위한 실질적인 지원이 아닌 시민들의 환심을 사려는 단발성 정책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선별적 복지를 지금 저희들은 지금 원한 거고요. 그러니까 어려운 분들에게 좀 더 많은 이렇게 혜택을 줘서 도움을 좀 주는 게 더 낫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냥 퍼주기식 지원은 안 된다는 쪽이 이제 저희 이제 국민의힘 의원들 이야기고요.
민생안정지원금은 포퓰리즘이라는 비판 속에 광명시는 모든 시민을 대상으로 설 명절 전인 23일부터 지급 신청을 받을 예정입니다. 광명시민 27만 8천 명에게 지역화폐로 지급하게 되며 예산은 운영비를 포함해 295억 원이 소요됩니다. Btv뉴스 조윤주입니다.
용인시가 올해는 반도체 산업단지 개발에 속도를 내겠다고 밝혔습니다. 원삼면의 하이닉스 공장은 3월에 착공하고 남사 이동읍 일대 국가산단은 올해 보상과 이주 절차에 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김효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용인 원삼면 반도체 클러스터 공사 현장입니다. 오는 3월부터는 이곳의 SK하이닉스 반도체 생산시설 첫 번째 팹 공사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용인시는 이 공사 과정부터 지역 경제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SK하이닉스는 지난해 하순에 하반기에 4,500억 원 규모의 용인 자원을 쓰겠다고 구체적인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지역 자원을 쓰게 되면 우리 지역 경제에 크게 보탬이 되리라고 생각을 하고,
용인시는 브리핑을 통해 올 한해 반도체 도시를 위한 속도전을 예고했습니다. 삼성전자가 들어오는 반도체 국가산단이 지난해 계획 승인을 받은 만큼 올해는 보상과 이주에 속도를 낸다는 계획입니다. 또 반도체 산업단지를 중심으로 문화가 어우러진 이른바 신개념 반도체 문화도시를 만든다는 계획도 내놨습니다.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업단지와 이동읍 신도시는 문화가 함께 있는 국가산단 신도시로 조성을 할 계획입니다. 녹지 비율을 30% 이상 하게 되고요. 그곳에 좋은 문화 공연장, 또 생활체육과 관련된 시설들을
용인시는 산업을 위한 교통망, 경강선 연장을 비롯한 철도와 도로도 더욱 늘린다는 포부입니다. 한편 용인 남사 이동읍에 조성되는 반도체 국가산단은 내년 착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Btv뉴스 김효수입니다.
안양시는 정부와 두 가지 굵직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죠. 안양교도소 이전과 박달 스마트밸리 조성 사업인데요. 올해 두 사업 모두 진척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대호 시장이 합의각서 체결에 집중하겠다고 밝히면서 다시 한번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2022년 8월 안양시와 법무부는 안양교도소 이전과 법무시설 현대화 사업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후 양측은 합의각서를 마련하기 위해 협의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최대호 시장은 신년 기자간담회에서 올해 합의각서 체결을 이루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안양교도소 이전 및 안양법무시설 현대화 사업을 위해 기재부와의 긴밀한 협의를 통해 합의각서 체결을 이루겠습니다.
정부와 추진하는 또 하나의 사업은 박달 스마트밸리 조성 사업입니다. 안양시가 군부대 탄약고를 지하에 배치하고 지상에는 첨단 산업과 문화 주거가 어울린 복합단지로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이 사업 또한 안양시와 정부의 합의각서가 중요합니다. 최대호 시장은 정부의 국유재산 정책 심의를 앞두고 있다며 상반기 중에는 합의각서를 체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박달 스마트 정사업은 국방부와 협의를 통해 마련한 합의각서안에 대하여 기획재정부의 국유재산 정책 심의를 앞두고 있으며 금년 국토교통부 기획재정부의 면밀한 협의를 통해 상반기 내에 합의각서를 체결하여 사업 추진에 박차를 가할 예정입니다.
최 시장은 두 사업은 안양의 미래가 달린 사업인 만큼 합의각서만 체결하면 사업에 속도를 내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모두 우리 시의 미래 모습을 바꿀 대규모 사업인 만큼 정부, 관계기관과 긴밀하게 협력해 속도감 있게 추진하여 도시 경쟁력을 확보하겠습니다.
2025년 을사년 새해 안양시는 정부와 함께 추진하는 두 가지 굵직한 사업을 본궤도에 올리기 위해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Btv뉴스 이창호입니다.
삼성 반도체 실적 부진으로 평택시가 올해 1,000억 원 이상 세수 감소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평택시는 우선 지출을 줄이는 긴축 기조를 세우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초점을 맞추겠다고 밝혔습니다. 정장선 시장은 어려운 상황이지만 지역의 주요 숙원 사업은 예정대로 진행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보도에 배상민 기자입니다.
50만 대도시 가운데 출생아 증가율 전국 1위의 평택시. 2040년 계획 인구 107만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행정타운은 올해 공사에 들어가고 평택아트센터는 하반기 완공될 예정입니다. SRT에 이어 KTX, GTX까지 들어서는 지제역 복합문화센터, 그리고 평택역 복합문화광장은 시의 미래와 현재를 상징하는 명소가 됩니다.
컨벤션, 호텔, 백화점 아니면 모든 기능이 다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늘을 날아오는 UAV까지 다 들어오도록 해서 여기를 경기 남부의 완전히 교통 허브로 저희가 만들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청년 문화 공간으로 저희가 바꿔서 차별화를 좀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우려했던 아주대 병원 건립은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고 화양지구 종합병원도 올해 착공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문제는 시가 처한 재정난.
삼성이 저렇게 어려워지면서 저희가 당초 계획했던 것보다 한 2천억 정도 매년 결손이 생기고 있습니다. 시청 옮기는 것 등에서 앞으로 4년 동안 1조 6천억이 투입돼야 되는데 이 건축비가 한 30% 이상 지금 뛰어가지고
이 같은 어려움에도 지역화폐 발행 확대, 소상공인 지원 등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대책 마련에 힘쓰겠다고 정 시장은 강조했습니다. 알파 탄약고 이전 문제도 논의됐습니다. 당초 지난달 이전하려 했지만 일부 협의가 지연됐다며 1분기 내에 탄약고 이전이 마무리될 거라고 밝혔습니다.
LH에서는 1, 4분기까지는 탄약 이전을 완료를 할 계획이 있고, 미군대에서는 큰 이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미 시설까지 다 완공됐기 때문에 3기 신도시 작업을 빨리 서둘러 진행하겠다는 거고, 저희들은 또 알파 탄약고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새로운 문화공간이 되도록 계속 준비해 갈 예정입니다.
100만 대도시에 걸맞는 환경, 교육, 교통 등 정주 여건 개선에 주력하겠다고 정 시장은 덧붙였습니다. Btv뉴스 배상민입니다.
세종 포천 고속도로가 개통되면서 용인 동부 지역 주민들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고속도로 통과 구간에 있는 휴게소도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모양부터 다른 곳에서 볼 수 없었던 구조인데다 고속도로를 이용하지 않아도 찾아갈 수 있어서 단순한 휴게소 이상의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김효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로 위 펼쳐진 원형 건물, 세종포천 고속도로 용인 구간의 문을 연 처인 휴게소입니다. 3층 규모의 휴게소 내부에선 각종 먹거리와 편의시설을 이용하는 건 물론 도로 위를 거닐며 경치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특별한 외관과 경치를 자랑하는 처인 휴게소는 도로 이용객은 물론 인근 주민들에게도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편의시설이 너무 많이 좋아졌고요. 이제 산책을 하면서 휴게소로 진입해서 이제 여기 뭐 음식이라든가 커피라든가 이런 걸 이용하는 게 너무 좋습니다. 예.
처인 휴게소 뒤편으론 도로를 이용하지 않아도 지역민들이 오갈 수 있도록 보행 통로가 마련됐습니다.
도로 밑에 주차하고 도보로 이동하는 방식인데 용인시는 더 많은 시민이 처인 휴게소를 둘러볼 수 있도록 자체 주차장을 늘린다는 계획입니다.
차를 대놓고 5분 정도 걸어서 올라올 수 있는 보행로가 개통이 됐는데 지금은 현재 이제 이용자들이 많아서 주차장이 좀 부족한 실정인데요. 용인시에서는 추가적인 주차장 부지도 확보할 수 있는 방안을.
휴게소에선 에버랜드와 용인시 캐릭터 조아용을 알리는 매장이 운영 중입니다. 용인시는 이에 더해 지역 특산물 판매와 이벤트도 이어가며 처인 휴게소를 지역 대표 명소로 알린다는 계획입니다. Btv뉴스 김효승입니다.
경기도는 설 연휴 기간 동안 서수원 의왕 고속화도로와 제3경인 고속화도로, 일산대교 등 도가 관리하는 민자도로 세 곳의 통행료를 면제한다고 밝혔습니다. 통행료 면제는 설 연휴 기간인 오는 27일 오전 0시부터 30일 자정까지 나흘간 96시간 동안 적용됩니다. 평상시와 동일하게 하이패스 장착 차량은 하이패스 차로를, 일반 차량은 요금소를 통과하면 됩니다. 경기도는 무료 통행 기간에 176만 대의 차량이 세 곳의 민자도로를 이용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설 연휴 기간인 24일부터 30일까지 도내 공공주차장 1,900여 곳을 무료로 개방합니다. 주차장 위치와 개방 시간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경기도 공공데이터 포털 경기데이터 드림에서 지도 형태로 열람할 수 있습니다. 도는 또 경기 데이터 드림을 통해서 에버랜드나 수원역 등 도내 148개 주요 지점에 대한 실시간 방문자 현황을 지도 형태로 제공합니다. 최근 안산에서는 LPG 충전소 옆 도로에 정차한 트럭 화물칸에서 불이 나는 일이 있었는데요. 주변을 지나던 시민의 발빠른 대처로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대형 사고를 막았던 3명의 시민을 임세혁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안산시에서 생활 폐기물 수거 위탁 업무를 맡고 있는 강봉길 씨와 최준우 씨, 그리고 문성현 씨. 얼마 전 업무를 위해 차량으로 이동하던 중 도로변에 세워져 있는 1톤 트럭의 화물칸에서 화재가 난 것을 발견했습니다. 분쇄된 폐종이와 종이박스에 불이 난 거였는데 강 씨 등은 망설임 없이 곧장 트럭으로 달려가 화재 진압을 벌였고 잠시 후 불은 꺼졌습니다. 불이 난 트럭 바로 옆에는 LPG 가스 충전소가 있었기에 강 씨 등의 활약이 없었다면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었습니다.
LPG 충전소가 있으니까 야, 이거 큰일 났다 하면서 얘기를 이제 직원분한테 했죠. 소화기 좀 빌려주세요. 마른 종이다 보니까 이제 불들이 많이 금방 안 꺼지더라고요. 그래서 소화기를 하고 발로도 끄고.
이에 안산시는 신속하고 침착한 대처로 화재를 진압해 큰 피해를 막은 공로로 강봉길 씨 등 3명에게 모범시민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
제가 아니더라도 다른 분이 만약에 먼저 목격을 했더라면 그분도 먼저 달려가셨을 거예요. 그냥 제가 먼저 목격했기 때문에 저희 팀원들이 다 같이 달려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감사한 마음으로 열심히 살겠습니다.
아, 너무 얼떨떨하고요. 그냥 해야 될 일을 한 것뿐인데 이렇게까지 상까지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딸들한테 너무 좋은 아빠가 될 수 있었던 계기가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시민으로서의 책임감과 용기를 바탕으로 큰 화재를 막아낸 3명의 수상자들의 이야기가 지역에 귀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Btv뉴스 임세혁입니다.
이상으로 Btv 주간 종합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